안녕하세요. 포근한 병원 치료실장 황신필입니다. 예전에 올려드렸던 발목 운동 영상에서 혼자 할 수 있는 운동을 알려달라는 말씀이 있어서 오늘 혼자 할 수 있는 발목 스트레칭 및 운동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릎을 펼 때 보통 종아리 근육에 힘이 들어가서 서 있는 자세에서 뒤꿈치가 땅에 닿지 않거나 보행 시 발을 앞으로 낼 때 발끝이 끌리는 현상이 생기기가 쉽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운동을 따라 하시면 말씀드린 증상을 조금씩 개선할 수 있습니다. 혼자 할 수 있는 발목 스트레칭의 가장 좋은 방법은 쪼그려 앉기입니다. 발을 어깨 너비만큼 적당히 벌린 후 그대로 앉으시면 됩니다. 이때 뒤꿈치가 절대 떨어지지 않게 체중을 살짝 뒤쪽으로 보내주신 것이 중요하고 발목 뒤쪽 부분이 스트레칭 되시는 걸 느끼시면 됩니다. 만약에 환측으로 감각이나 근력이 약해서 체중 지지가 힘든 경우에는 앞에 보조도구나 바닥을 짚고 천천히 환측으로 체중을 실어주시면 더 큰 스트레칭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발을 수건 위에 올려놓고 뒤꿈치를 누른 후에 모든 체중을 환측 뒤꿈치에 눌러 놓습니다. 이 상태에서 그대로 체중을 앞쪽으로 줬다가 다시 원위치 하시고 뒤꿈치를 누르면서 뒤쪽이 스트레칭 되는 것을 느끼시면서 천천히 다시 앞쪽으로 체중을 주시면 스트레칭과 발목 운동을 동시에 하실 수 있습니다. 이때 꼭 체중을 팔십 퍼센트 이상을 왼쪽에다가 주셔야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선 자세에서 발 앞에 수건을 깔고 뒤꿈치를 누른 상태에서 엉덩이가 이렇게 뒤로 빠지지 않도록 체중을 앞쪽으로 밀면서 엉덩이를 콱 조여준다는 느낌으로 몸을 바르게 펴서 뒤꿈치를 스트레칭합니다. 근력이나 감각이 부족해서 불안정하시는 분들은 옆에 테이블이나 의자를 잡고 시행하시면 됩니다.
자, 네 번째는 엉덩이가 빠지지 않고 앞으로 내밀고 엉덩이의 힘을 유지하고 다리를 바르게 편 상태에서 엉덩이 힘으로 몸을 앞으로 밀면서 무릎을 살짝 구부렸다가 펴는 운동을 실시합니다. 이때 엉덩이 힘이 부족하신 분들은 엉덩이가 뒤로 빠진 상태에서 무릎이 덜컥 하고 구부려졌다가 덜컥 하고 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반드시 엉덩이의 힘을 최대한 준 상태에서 그대로 힘을, 허벅지 힘을 천천히 빼면서 무릎을 구부렸다가 다시 허벅지에 힘을 주고 올라갈 때 뒤꿈치가 떨어지지 않도록 뒤꿈치를 꾹 누른 상태에서 천천히 무릎을 펴줍니다. 엉덩이에 힘을 준 상태에서 엉덩이를 내민다는 느낌으로 무릎을 천천히 구부려 주시고 허벅지에 힘을 줘서 무릎을 필 때 뒤꿈치가 떨어지지 않도록 뒤꿈치를 꼭 눌러줍니다. 다섯 번째, 능동적인 발목 운동을 위해서는 보신 바와 같이 밸런스 패드나 또는 이런 도구들이 없으신 분들은 베개를 밟고 하셔도 무방합니다. 불안정하신 분들은 말씀드렸다시피 의자나 테이블을 잡고 하시면 됩니다. 밸런스 패드 위에 발을 올려놓고 체중을 실은 후에 최대한 뒤꿈치에 힘을 줘서 앞쪽 발가락이 들리도록 합니다. 두 번째, 엄지발가락 쪽으로 눌러주면서 천천히 뒤꿈치를 드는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엉덩이에 힘을 주고 최대한 자세를 바르게 편 다음에 뒤꿈치를 눌러서 발가락을 드는 연습을 하시고, 이 동작이 잘 되시면 천천히 엄지발가락 쪽에 체중을 주시고 뒤꿈치를 드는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이 동작이 어려운 분들은 양쪽 발을 밸런스 패드 위에 올려놓고 테이블이나 의자를 잡고 천천히 같이 동시에 양쪽 발을 시행하시면 조금 더 쉽게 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운동은 뇌졸중 환자분들 뿐만 아니라 발목 수술하신 후에 발목이 약화되신 분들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운동입니다. 천천히 하면 할수록 발목 주변 근육에 자극이 돼서 발목 근육을 강화하는데 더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외에 발목 운동은 예전에 올려드렸던 발목 운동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발목 운동을 혼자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